원목사와 성경읽기 잠언 이십팔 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잠언 이십팔 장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이 잠언 이십팔 장은 사실은 이 의인과 악인을 대조해서 병행해서 이렇게 해놨다는 그런 장입니다. 지혜로운 자가 의인인데 사실 미련한 자는 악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의인과 악인을 대조해서 병행하면서 설명해 놓은 것이 이 잠언 이십팔 장의 특징입니다. 우리 한번 하나씩 보면서 정말 의인은 어떤 삶을 살며 악인은 어떤 삶과 결말을 맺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자, 악인은 쫓아온 자가 없어도 도망합니다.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합니다. 참 이, 어, 의인의 삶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담대한 삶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여러분 정말 죄를 범하고 악하게 살면 발 뻗고 못 자잖아요. 그 우리, 어, 우리나라 말에 때린 사람은 발 뻗고 못 자도 맞은 사람은 발 뻗고 잔다는 말이 있는 것은 사실 악한 자, 이 아주 나쁜 사람들은 사실은 항상 피해의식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를 받지 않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의인, 내가 올바른 삶을 살아서 내 삶에 담대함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아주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한 나라 나라 운명, 그쵸? 사실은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 때문에 그 나라가 장구하다는 것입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가난자를 학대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킨 자는 악인을 대적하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달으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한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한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킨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한 자와 사귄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긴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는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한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지금 계속해서 의인과 악인, 또 의인의 모습을 띈 사람과 악인의 모습을 띈 사람을 계속 대조하고 병행하면서 이십팔 장은 진행해 나갑니다. 우리가 그 중에 좀 다시 한번 알아볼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가난해도 성실하게 행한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한 자보다 낫다. 성경은 가난은 죄가 아닙니다. 가난은 사실은 우리 인생을 살면서 가난이 죄가 아니라 가난은 불평할 따름입니다. 근데 왜 많은 사람들은 가난하면 죄인 힘들다고 여길까요? 사실 가난은 우리의 욕망을 이루고 싶은 많은 것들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욕망이 있잖아요. 욕심이 있잖아요. 어떤 자기 속에 어떤 꿈이 있는데 가난이라는 이 환경은 사실 그 사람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막아선 느낌이 있어서 사람이 부하려고 애를 쓰지만 성경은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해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낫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중한 변리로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긴 자를 위해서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적당한 뭐 우리나라도 법에 정한 이자가 있으니까 그 이자, 근데 이게 엄청나게 많은 이자를 가지고 재산을 늘리는 것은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던 자를 위해서 그 악인이 저축하는 것과 똑같다. 사실 이런 일들이 우리 삶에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사리사욕으로 아주 악한 꾀로 모았던 탐욕스러운 것들 사실 벌금으로 추인당하고 다 귀속되면 사실 그걸 통해서, 그렇죠, 계속 가난한 사람을 위해 사랑하는 그런 모든 자들이나 단체를 위해서 또 논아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경대로 사실은 이루어져 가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하나를 우리가 꼭 새겨볼 말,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는 가증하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귀를 돌려버리면 사실은 내 기도도 하나님이 귀를 돌려버리시는 거예요. 가증하단 말은 듣지 못하는 기도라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참 중요한 원리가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는 것이거든요. 이거는 대인관계 정말 중요한 원칙이죠. 근데 대신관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지켜야 할 아주 중요한 원칙입니다. 우리가 그 다음 단락을 한번 볼까요? 자기 죄를 숨긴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잡아버린 자는 불쌍히 여기느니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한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인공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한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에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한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한 자는 넘어지리라. 여러분, 우리가 좀 그 다음 단락에서 볼 수 있는 것 참 중요한 것 하나, 그렇죠? 여러분, 자기 죄를 숨긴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 버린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우리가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하나가 뭡니까? 죄를 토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시잖아요. 우리의 속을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말을 다 아시는데 삶이 정말 낱낱이 아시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한 가지 바람이 있어요. 너희 죄를 나에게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도 속일 것 같은 느낌으로 살아가는 인생들이 있거든요. 슬쩍슬쩍 나쁜 일을 하고 악한 데 있고 타락에 빠지고 중독에 빠지고 이러면서도 또 아주 싹 가면 쓰고 주님을 믿는다고 할 때 여러분, 그런 죄 하나님 앞에 가증하고 그렇게 자기의 죄를 숨기는 인생의 삶은 결코 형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항상 경외한 자는 복됩니다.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돌려놓고 살아야지, 우리의 마음을 강파하고 완악하게 하면은 그만 우리의 인생은 죄악에 빠지고 맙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또 말씀을 하나 볼까요? 성실하게 행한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한 자는 곧 넘어지리라. 사실 지혜로운 인생에 참 중요한 것은 이 잠언이 지혜를 말할 때 꼭 지혜 속에 담아 있는 것이 성실입니다. 미련이란 말을 어디랑 같습니까? 게으른 것과 같이 취급합니다. 그러니까 하나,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자가 성실하게 살아가는 자고, 이 미련한 자가, 지혜가 없는 자가 게으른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단락 한번 쭉 한번 읽어볼까요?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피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 임할 줄을 알지 못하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도둑질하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한 자의 동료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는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미련한 자요 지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궁핍하여 하지 아니하니와 못 본 자는 에겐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단락에 또 우리가 좀 꼭 좀 보는 것은 어떤 것인가? 여러분, 이 말씀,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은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사실 이 재판이 굽은 것이 이 구약에 아주 올바르지 못한, 정의롭지 못한 세상, 타락한 세상의 대표거든요. 그러니까 법이 법대로 집행되지 못하고 법이 이렇게 구불구불거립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에는 법이 아첨하고 무릎을 꿇고, 돈이 없는 사람은 기고만장해서 법이 올라서는 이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런 세상 굉장히 올바르지 못한 세상인데 하나님이 또 말하는 것이 있어요. 바로 이 말입니다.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진리는 그렇죠, 올바로 따라야죠. 진리대로 그대로 가야지 사람의 낯을 보고 이게 판단과 모든 것들이 바뀌어버리면 그건 절대 좋지 못하다고 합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악한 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만 급하고 빈궁자에게 임할 줄을 알지 못하니라. 여러분, 재물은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보존되고 아름에 사용되는 것이 중요하죠. 근데 이 악한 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는 바로 눈앞에 이익이 마냥 눈이 벌게서, 근데 사실 그것이 얼만큼 자기에게 빈궁으로 임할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바라보는 것은 사람이 경, 사람을 경책한 자는 혀로 아첨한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그리고 또 뭐라고 합니까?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여러분, 계속해서 이 잠언 이십팔 장은 대조하고 병행하는 이 글을 쓰임을 통해서 의인과 악인의 삶과 그들의 결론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가 살아갈 삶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의인의 삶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잠언 이십팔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